정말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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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어떻게 올라가지?
손 좀 잡아줘.
아, 잘하시네.
아,
제가 어. 잡아드릴게요.
야,
네, 올라오세요.
난, 난 금방, 금방 올라가.
저, 저,
저는 금, 잘 올라가요. 야, 어떻게 올라왔어? <laughs> 야, 진짜 대단하다. 아, 이거 보통 여자들은 못 올라오는데, 이거?
어디로 가나요? 아, 와.
그냥 아까 저는 말씀 안 드렸는데 위치를 또 뭐 여기라고 말씀하셨다면 여기 정도까지만 올라올 수 있었는데 아까 저기 말씀하셨잖아요.
어. 어, 저, 저 위인 것 같은데? 어.
그래서 저기까지.
이래도 되나 싶다, 진짜. 피디님 분명히 자연을 보시고 그냥 느낀 점만 <laughs> 말씀해 주시면 돼요 하셨는데.
네. 한
어디 밟으라는 거야? 아, 발이 안 닿아.
잠깐만. 자. 어, 어, 자, 밟아.
어, 조심, 조심, 조심.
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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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
아, 야.
발, 내 밟아. 발, 밟아. 밟아.
네.
어.
아야.